돈이 많은 사람이야 혼자서 건물 사서 혼자 해먹으면 되는데 그런 사람 몇이나 됩니까? 그래서 돈을 모아서 건물을 매입해서 임대 수익도 나누고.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2019년 11월 18일 월요일 아침 7시 반입니다. 네, 출근하기 힘든 월요일인데 또 18일입니다. 그래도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해야겠죠? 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주말에 뭐 재밌는 일 있으셨습니까? 주말 잘 보내셨습니까? 뭐 저도 항상 똑같은 루틴으로 주말을 보냈고요. 아직까지 눈이 다 안 나서서 한동안 선글라스를 끼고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재테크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소액으로도 재테크를 할 수 있다. 꼭 큰 돈이 아니어도 재테크를 할 수 있다. 그리고 요즘 핫한 재테크, 리츠 기억나시나요? 네, 리츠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로금리 시대, 요즘에는 은행에 돈을 맡겨도 이자가 안 붙죠? 그래서 제가 리츠를 여러분한테 추천드린 적이 있는데 두 번 정도 말씀드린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보강해서 리츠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테크의 귀재 리츠. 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리츠. 지금 롯데 리츠가 상장된 다음에 NH 프라임 리츠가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상장 공모 리츠에 투자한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리츠 리츠 하는데 리츠가 뭐라 그랬죠? 네, 신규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말씀드릴게요. 리츠는 업무용 빌딩, 호텔, 백화점 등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임대 수익을 투자한 고객들한테 배당을 하고 추후 건물을 매각했을 때 매각 차익 또한 투자자들한테 배당을 하는 그런 상품을 리츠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부동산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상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야 혼자서 건물 사서 혼자 해먹으면 되는데 그런 사람 몇이나 됩니까? 그래서 돈을 모아서 건물을 매입해서 임대 수익도 나누고 차익도 나누고, 네, 그게 바로 리츠입니다. 경제 용어나 상품 그런 거 많이 아셔야지 돈 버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 것도 모르면서 부자가 되겠다? 안 되겠죠? 좀 전에 상장하는 리츠에 관심이 뜨겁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네, 오늘은 상장 리츠, 네, 거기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장 리츠의 특징. 상장 리츠는 증시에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리츠는 부동산 펀드와 달리 쉽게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높아요. 급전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다른 투자처로 갈아탈 때 쉽게 판 다음에 그 돈으로 융통을 할 수 있습니다. 상장 리츠의 경우에는요, 상장하면 30%에서 70% 정도 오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상장 리츠는 몇 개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4개. 4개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나라에 4개 있는 상장 리츠 중에 어떤 데 투자해야 되느냐? 네, 알아야지 뭐 투자를 하겠죠? 두 번째, 어떤 리츠 상품에 투자를 해야 하나? 우선 리츠 운영사의 투자 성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리츠코크랩, 롯데 리츠는요, 백화점, 대형 할인점 등 리테일 빌딩에 투자를 합니다. 그런 큰 할인점이나 백화점이 들어있는, 통으로 쓰고 있는 그런 빌딩에 투자를 합니다. 신한 알파리츠와 NH프라임 리츠의 경우에는요, 사무실용 오피스 빌딩에 투자합니다. 우리가 쭉 차 타고 가다 보면 양쪽에 있는 건물들 있죠? 네, 그런데 투자라는 겁니다. 신한 알파리츠의 경우에는요, 게임회사나 은행 등이 임차인입니다. 알짜배기죠? NH프라임 리츠는요, 서울역이나 강남 테헤란로 등 핵심 상권, 서울에 있는 핵심 상권 빌딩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좀 차이가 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 차이점은 뭘까요? 특징이 뭘까요? 세 번째, 리테일 빌딩과 오피스 빌딩의 특징. 리테일 빌딩의 경우에는요, 입점되어 있는 백화점이나 아니면 대형 할인점, 뭐 이마트나 롯데마트죠. 이런 큰 데가 들어왔기 때문에 웬만하면 망하지 않습니다. 대기업의 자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쭉 가죠. 안정적으로 꾸준한 수익이 납니다. 오피스 빌딩은 어떨까요? 오피스 빌딩의 경우에는 목 좋은 곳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꾸준한 임대료가 나오고 추후 매각했을 때 그 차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입주한 작은 기업들이 재계약을 안 했을 때 공실로 남아서 약간 어느 정도 임대 수익률이 안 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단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임차인을 잘 선정하는 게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자기의 성향에 맞는 그런 곳에 투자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리테일 빌딩에 투자하느냐 아니면 일반 오피스 빌딩에 투자하느냐, 내 성향에 맞게 그 운영사에다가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리츠의 매력과 주의사항. 리츠의 매력은 뭐죠? 그렇습니다. 제로금리 시대에 높은 배당 수익이죠. 상장 리츠 배당 수익은 연 한 5에서 7% 정도 됩니다. 제로금리 시대에 5에서 7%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상장 리츠는 주가 등락 폭에 따라서 수익률이 정해지기 때문에 그것 또한 참고해야 되는 겁니다. 즉 리츠는 채권이 아니고 주식입니다. 등락 폭이 있다. 네, 그거를 꼭 아셔야 됩니다. 따라서 국내 상장 리츠는요, 지금 시작 단계입니다. 그래서 꾸준한 수익률을 내고 높은 수익률을 내서 시장에서 투자자한테 검증받고 인정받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앞으로 쭉쭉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신뢰가 중요하죠. 계속 수익률을 낼 수 있다. 내가 믿음직하게 안심하고 너네한테, 너네 운용사에 내 돈을 맡길 수 있다. 이런 확신이 들게 잘 운영을 해야 됩니다. 시작이 중요합니다.
자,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번에도 리츠 방송할 때 했던 결론입니다. 리츠에 투자해서 리치가 되자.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네, 오늘 월요일 한 주를 시작하는 활기찬 월요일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여러분한테 부자 되기 위한 네, 좋은 정보 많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